한 시간을 넘게 똥내를 맡으며 인분 냄새를 지독하게 맡는데 마지막에 너무 맡고 앉아있으니까 사람이 노랗게 뜨겠더라고.
가져가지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금방 아니 한창 인분도 있잖아. 일월 이월에 단단한 거 얼건 거 갖다가 이렇게 금방 이렇게 무제 놓은 거는 시간이 지나 인분 냄새 빠져가지고 뜨래.
응.
근데 우리 앉았던 인분 더미는 금방 똥 갖다가 <laughs> 섞어놓은 인분 더미 같아.
무슨 함정?
그러니까 이제 그게 어찌 보면 이제 아내가 다 이렇게 브로커들이었지.
응.
사람을 다 여기저기 해체해 내보내는 브로커들인 거지.
아,
그래가지고 일단 거기서 이제 헤어지게 된 게 이제 동생하고 헤어진 거지.
아이고야.
어, 헤어지게 돼가지고 엄마하고 나는 이제 금방 만났고, 만나가지고 엄마랑 나랑은 이제 중국에서 쭉 같이 살았고, 중국에서 이제 음, 그렇지, 있다 왔지.
아, 이런, 이런 나쁜 놈들. 어, 음, 중국에 좀 있다 왔어요. 아,
그러면서 이제 엄마가 우리 사는 동네에서 이제 중국은 하, 대한민국에서는 아무리 북한에서 산부인과 의사를 했었어도 여기서는 자격증 없이 애를 꺼내주는 거는 불법이지요.
음, 음. 아, 그래요?
예, 불법이에요. 그렇지만 중국에서는
음, 음.
자격증이 없어도 농촌 같으면은 애들 다 산파해주잖아요.
네네네. 어, 그렇지, 그렇지.
천 원도 주고 이천 원도 주고.
어, 돈 잘 벌었네.
걔네 그거 불법 아니에요.
<laughs> 돈 잘 버네.
어, 그거 불법 아니에요. 어, 중국에서는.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엄마 정말 애기들 많이 받아줬어.
근데 그 사람들이 천 원, 이천 원은 돈도 아니지. 왜냐하면 병원에 가면 더 많이 내야 되니까.
응, 응. 그렇지.
응.
그래가지고 엄마가 동네 애들도 많이 받아주면서 이제 어, 주머니에 여유가 여유도 좀 생겼고.
음, 음.
그래서 우리 산동성 위에서 우리가 또 이제 그 식당을 했었지.
산동성까지 들어갔으면 깊이 들어갔네.
그렇지, 깊이 들어갔지.
잘 들어가 되겠네.
어, 잘 들어갔지.
음,
그래가지고 엄마랑 엄마도 중국 호적 갖고 있고 나도 중국 호적 아니 어찌 보면 뭐 가짜면 가짜지. 어.
음,
근데 그때만 해도 중국에는 지금처럼 이제 컴퓨터 이런 게 시스템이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얼추 가짜라고 하지만 걔네가 우리 걸 다 캘 수 있는 게 아니었거든.
음, 음. 그쵸, 그쵸. 맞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중국에서 식당 일을 하면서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아, 우리도 한국을 갈 수 있구나.
음, 음. 음. 그게 연변 통로랑 나오니까, 연변 채널에.
어, 아니지.
음.
위해 쪽으로 왔는데 거기는 이제 한국 위성이 들어오거든.
어, 어, 어.
산동성 위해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계기를 통해 가지고 한국에 가자 생각했어요.
그때 식당을 하고 아침에 새벽에 지금 우리 식당을 여덟 시에 샷다 올려야 되니까 일곱 시에 깨나가지고 막 지금 위성티비, 우리는 위성티비 나오니까 한국 채널이 케이비에스 뭐 엠비씨 다 나오니까 보고 있는데 어!
네네. 어, 어. 네.
이천사 년도인가?
네.
그 제삼 국에 있는 탈북민들이 비행기로 여기로 몇백 명이 들어왔다고.
네. 음, 음. 대한민국으로. 어, 어.
대한민국으로. 그게 케이비에스에 막 때리고 난리가 나는 거야. 딱 보는 순간에 야 이게 뭐야?
아. 어,
우리도 한국 갈 수 있잖아.
그래, 그래.
그때서야 이제 얼굴 눈이 뜬 거지. 야 이게 뭐야?
아, 그렇구나.
우리도 한국 갈 수 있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이거 그럼 엄마, 엄마하고 내한테는 너무나도 멀고 먼 대한민국이었는데
그렇죠, 그렇죠. 손이 없으니까.
손이 없고 우리는 갈 수 있는 곳이 없으니까.
응, 응. 그렇죠. 응.
그래가지고 이제 그 위해에는 한인전을 책이라는 게 있어요.
아.
한국 사람들이 하도 많이 들어오니까 그분들을 위한 한인 전을 책이 있는데 제일 뒷장에 보게 되면 불교, 근데 그리고 뭐 교회, 천주교 쭉 이르, 그 전화번호가 나와 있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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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응. 네네. 음. 네네.
그래서 교회에다가 우리 엄마가 전화를 먼저 했지.
응, 응,
네, 안녕하세요. 어, 사실 저희는 북한에서 탈북민입니다. 대한민국을 가기를 원하는데 저희를 도와줄 수 있습니까?
응, 응.
근데 그쪽에서 온 대답이 냉정했어.
노래.
우린 북한 사람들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썩을.
그러다 보니까 거절당했어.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전화해놓고도 놀라 겁이 났던 거야.
놀래가지고. 아, 이거 잘못하면 또 잡힐 수 있지.
사실은 자, 잘못하면 아차 이, 저, 잡힐 수 있으니까.
어, 그래, 어.
그리고 그 밑에 천주교가 있었거든.
응,
그래 천주교에다 딱 전화를 했는데 천주교에서 전화를 받았어.
응, 응, 응.
그래서 받아가지고 똑같은 우린 있는 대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응.
저희 사실 북한에선 탈북자인데 한국을 가려고 하는데 천주교에서 저희를 좀 도와줄 수 없을까 하니까 이번 주 주일에 누구한테도 말하지 말고 조용히 오라는 거야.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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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아, 진짜.
그러면서 그 천주교 주소가 그 책에 있으니까 주소랑 그리고 누구 같이 왔냐.
음. 응, 응, 응.
그래서 딸하고 같이 왔다니까 딸하고 둘이서 조용하게 오래. 그 누구한테도 말하지 말라 그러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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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 위에 성당 위에 있는 그 큰 성당인데 거기 성당 저거 신부님이 한국 사람이거든요.
네네네. 음, 음,
다 한인들이. 그래 갔더니 이제 위에 성당에서 그래서 저희 성당 다녀가지고 일 년 넘게 다니면서 세례도 다 받았어.
음.
열- 정말 열심히 다녔다고.
아, 음, 음.
대한민국 오기 위해서. 어, 그러니까 사실 북에선 우리는 신앙심이 막 투철하다 뭐 하느님 신앙님 이거는 솔직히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맞아요. 응.
없어 사실은.
그래. 응.
우리는 어려서부터 막, 음, 뭐 무슨 너무 그 저거 뭐지 이렇게 그 오직 뭐 조국 당 어, 이런 것만 세뇌가 돼 있었기 때문에 뭐 하나님, 천주교, 마리아 여기에 우리가 세뇌되기에는 조금 우리가 그 깊이가 조금 멀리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일 년 넘게 천주교 열심히 다녔는데 난 솔직히 말해 지금도 신앙이 깊어서 다닌 게 아니라 한국을 가야 되니까 천주교에서 나를 보내주겠다 하니까 그래서 열심히 다녔어.
너무 세뇌됐잖아요. 응. 그렇죠, 그렇죠. 응, 응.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응. 그렇지. 응, 응, 응. 보내주겠다니까.
다녔더니 이제 세례 받았는데 우리 엄마는 마리아, 나는 아네스라는 이름으로 이제 세례를 받았지.
네, 응.
근데 왜 금, 금방 안 보내고 한, 한 일 년을 보내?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아니지, 거기서도 이제 줄이 있어야 되니까. 근데 이제 거기 때 천주교에서 줄이 이제 뭐, 뭐, 삼국으로 가는, 뭐, 태국, 뭐, 몽골, 라오스 줄이 몇 개 있었다고.
아, 응, 응. 음, 라오스, 어.
그러니까 몇 개 제한을 했었어.
음, 음,
근데 똑같은 사- 경우야.
음.
뭐 아고강도 건너야 되고 뭐 수고도 있어 이런 이런 사람들이 그 미리 우리한테 그 얘기를 다 하더라고.
그쵸, 그쵸. 음, 음,
몽골 같은 경우는 사막 뭐 돌고 돌 어떤 사람 헤매는 사람도 있고 이런 경로도 있고 뭐 태국도 이런 경로가 있고 무슨 베트남 이런 거 있고 막 얘기를 필리핀 한 얘기하는데 우리 너무나도 너무나도 우리한테는 너무나도 멀고 먼 그 길인 거야.
음, 음, 음,
길 자체가 얘기 통로를 듣는 순간에도 저길 가다가 살자 주는 게 우리 죽을 수도 있겠구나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무서워요, 한 거 아니야.
무서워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얘기할 때마다 있잖아.
<laughs>
저희는 못 갈 것 같아요. 매번 거절했어.
그치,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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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다가 이제 딱 보니까 우리가 막 우악스럽지도 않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들이 우리를 그냥 보기에는 좀 어떤 보내기에는 좀 그랬나 봐.
음, 안쓰러워 보였다.
그러더니 좋다. 그러면 우리가 당신들이 가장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걸 한번 해보겠다.
음,
그게 바로 심양영사관이었다고.
아,
그래서 처음에 열었던 게 이제 대령국제학교였지.
음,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게 가장 안전할 수- 안전한 선이다.
음,
대련국제학교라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린 국제학교는 대충은 알잖아, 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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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 거기 가게 되면 이제 당신들을 보호해 줄 수 있고, 근데 단 들어가는 데까지 이제 응? 잡히지 말아야 된다.
음, 음.
여기에는 가고 싶더라고.
아,
엄마하고 내하고 둘 다 마음이 동요가 된 거야.
음, 음.
엄마 가자. 그래가지고 이제 대련으로 출발한 거지.
아, 그렇구나.
음, 그래서 대련에서 대련으로 위에서 배 타고 대련 가가지고 대련에서 어, 그때 당시 인, 우리를 데리고 다녔던 사람이 이미 한국으로 왔던 탈북자면서 중국에서 또 브로커하는 사람이었어. 어, 한국 사람들이 직접 중국에서는 브로커 역할을 못 하거든.
음, 그렇죠, 그렇죠.
응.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가운데 중간에는 탈북민이 브로커 역할을 했었는데 그분이 이제 우리를 데리고 있다가 있다가 이제 대련국제학교 우리가 여덟 명이 진입을 한 거야.
음, 음. 어,
하교 시간을 이용해 갖고.
아,
그때가 들어갈 때 브로커가 얘기하더라고. 만약에 들어갔는데 들어갈 때까지 성공했는데 그쪽에서 당신들 우리가 나중에 보호를 해줄 테니까 나가세요 하면 나오면 안 된다.
음, 음, 음,
잡히는 거다. 그러면서 우리 지금 몇 개 나라 기자를 꼈으니까 들어가라 그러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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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전, 안, 안전하게. 그러니까 애들이 막 세 시 반인가 세 시 사십 분인가 됐으니까 애들이 막 등, 하교 시간이잖아.
음.
그러니까 우리 마침 우리 행렬이 여덟 살짜리 애가 있었다고.
아,
엄마는 먼저 탈북하고 애만 지금 우리 행렬에 붙이는 게 애 하나 끼워가지고 책가방 들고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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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려니.
어 그냥 뭐 학교 붙이러 온 줄 알았겠지.
음, 음,
야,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시점에도 야 우리 북한 남자들 어떤 사람들은 비열하대. 그 같이 우리 여덟 명 중에 나랑 또래짜리 남자애가 있었는데 이러는 거야.
어, 음,
야, 내가 그랬지. 야, 아무개야, 우리 그대 이 여덟 명 중에 우리들이 제일 젊으니까 만약에 뭔 일이 있으면 우리들이 한 몸이 돼서 겨, 이, 저거 뭐지 중국 공안대를 막아야 된다.
응, 응, 응. 그렇지. 응,
그래 제일 마지막에 서서 했거든.
응.
야, 근데 대령 국, 국제학교 들어가니까 제일 앞에서 쏙 들어 도망쳐 들어가네. <laughs> 그 나는 어 먼저 살겠다고.
먼저 살겠다고.
그럼 나 또 용, 또 용감하게 나는 또 제일 마지막 서가지고 지금 있지 잡히면 내가 한 몸이 돼서 지키려고 지금 있잖아.
어, 뭐 지키겠다고. 골치 아프.
<laughs> 어 나는 어, <laughs> 우리 파니까 나는 내가 뱉은 말은 죽어도 책임지는 스타일이니까.
우리 파니까. 아, 골치 아프다 무조건.
어 그래가지고 올라간데 성공했지.
응.
이 층이더라고. 올라간데 어, 아니, <laughs> 그 들어가가지고 이 층에 딱 들어갔는데 거기서 딱 교장방에 들어가는데 들어가서 막 아니 들어가니까 눈물이 나더라 언니야.
또 먼저 간 놈이 잡힌 거 아니야?
그때 당시 그니 일단 성공했잖아. 성공하니까 눈물이 잘잘잘잘 나오는데 우리 보고 아, 당신들이 뭐냐고.
응,
여자 교장이었거든 그때 당시.
응, 응, 응.
그래 뭐냐고 그래가지고 저희는 자유를 찾아서 대한민국 가기를 희망합니다. 근데 이 얘기는 밖에서 브로커가 시킨 얘기였거든. <laughs> 사실은. 근데 우리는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자유를 찾아 대한민국 간다는 그 원방한다는 이런 언어 자체를 할 줄 몰랐어.
응. 그렇지, 그렇지.
어, 몰라서 못한 거야. 이 언어 자체 우리가 아는 게 아니고 모르니까 브로커가 시켜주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응.
근데는 그때는 누구나 우리가 정말 중국 땅에서 밤잠도 제대로 못 잤잖아.
그렇지, 무서웠어.
자다가 언제면 잡힐지 모르고 삐용삐용하고 지나가도 공안국에서 날 잡으러 온 것 같고 늘 이제 디터민은 항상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 그래.
눈이 달린 것처럼 있잖아. 희뚝희뚝해 다녀야 되고.
그래.
근데 이런 고비에서 우리가 지금 탈출했다는 것만 해도 막 회유감 막 너무 좋은 거야.
거기 들어가니까 살았다.
그렇지 잘했다 하는데 갑자기 교장 선생님이 일단 나가 있으래. 우리가 나중에 연락 드려가지고 다시 호출하겠다는 거야.
그래. 그래. 안 나가.
근데 브로커가 한 마리 있었잖아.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내가 또 총대맸지.
나가면 안 돼. 어,
선생님, 저희가 들어올 때 몇 개 나라 기자를, 외신 기자를 꼈다고 합니다.
응, 응.
그러니까 기자 꼈으니까 인권 문제가 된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응,
아, 기자를 꼈냐고 다 달라지더라고. 근데 그 순간과 함께 근데 진짜 기자를 꼈어.
응, 응, 응,
대한민국 뉴스에 케이비에스 엠비씨 특보로 탈북민 여덟 명 대령국제학교 하교 시간 이용을 해서 진입하고 뜬 거야.
응.
지금도 구글에 찾아보면 그 기사가 나와 있어.
진짜?
구글에 있어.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밖에 있던 어떤 선생님이 여자 선생님 막 들어오더니 교장 선생님 귀에다가 쪼쪼 뭐라고 막 말하더니 컴퓨터를 딱 켜더라고.
응, 응, 응.
근데 막 한국에서 지금 뉴스 때리고 난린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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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브로커들이 다 손 써갖고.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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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미리 손 썼지. 이건 특종으로 때린 거야 완전히.
응, 응.
그렇지. 우리 뭐 했다면 특종이 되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확 그냥 세계적으로 완전히 막 여기저기서 때는 뉴스화가 된 거지. 그래서 그 밤에 우리가 그 미술관에서 일단은 중국 공안에서 그때 당시 우리를 내놔라고 왔었어. 그래 아니지, 그러니까 중국 공안에서.
북한에서. 음, 음,
거기는 공, 그 한국 공관이 이 층만 한, 대한민국 공관이고 대한민국 땅이야. 일 층이라든가 밖에 건물은 다 중국 땅이야.
음, 음, 음.
이제 음, 대령국제학교 이사장님이 어찌 보면 정말 큰 돈을 중국 공안에도 또 바치고 너네 벌금 내라 이렇게 된 거지.
어찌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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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사람하고 돈을 바꾼 거지. 결국 그 다음날 이제 심양영사 그날 밤으로 심양영사관에서 형사 영사들 와가지고 우리를 앞뒤로 차에다 싣고 우린 심양영사관에 가고 심양영사관에서 우리가 한 일 년 삼 개월 있다가 대한민국으로 입국하게 된 거지.
음, 음. 아, 거기서도 오래 있었구나.
오래 있었어요.
아이고, 어쨌거나 대한민국에 입국한 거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는.
무사히 안전하게.
예, 예.
그래서 여러분 이제 시간도 너무 많이 갔고, 네, 그래서 또 저도 이제 또 우리 또 수현 씨 영상에 출연을 해야 되는데 수현 씨도 많이 이제 지쳐가지고 아무래도 여기서 오늘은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또 수현 씨랑 또 자주 만날 기회를 제가 만들 거니까 오늘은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수현 씨 너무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예령TV 구독자님들, 우리 예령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정말 열심히 사는 정말 브라보 아줌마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laughs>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비바람이.